에스겔 38장과 39장은 성경에서 가장 놀랍지만 이해하기 어려운 예언 중 하나인 북이스라엘의 침공을 제시합니다. 이 장들은 폭풍처럼 다가와 구름처럼 땅을 뒤덮을 북이스라엘의 침공을 예고합니다. 이스라엘은 파멸된 것처럼 보일 것이지만 하나님은 이 공격에 개입하실 것입니다. 에스겔 38장 8대 16절 많은 날 후에 내가 권고를 받고 여러 해 후에 내가 그 땅 곧 오랫동안 황폐하였던 이스라엘 산에서 칼을 피해 돌아오고 많은 백성 중에서 모인 땅에 이르리라. 그들은 열국에서 끌려왔으며 이제 그들은 다 안전히 거하리로다. 당신과 당신의 모든 군대와 당신과 함께한 많은 백성이 폭풍처럼 일어나 구름처럼 땅을 덮을 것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날에는 너희가 마음에 여러 가지 생각이 나서 악한 꾀를 내어 이르기를 내가 성벽 없는 마을의 땅으로 올라가서 그 땅으로 가리라. 다 성벽도 없고 빗장도 없고 문도 없이 평안히 거하는 백성이여, 그들은 약탈하며 탈취하며 지금 사람이 거주하는 황폐한 땅과 멀리서 모인 백성에게 손을 펴고자 함이로다. 가축과 재물을 얻어 땅 가운데 거하는 민족들이로다. 스바와 드단과 다시스의 상인들과 그 모든 사자가 내게 이르기를 내가 약탈하러 왔느냐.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곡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 백성 이스라엘이 정녕 너희를 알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모두 말을 타고 큰 무리와 강한 군대와 함께 너희 고향 먼 북쪽에서 올 것이다. 곡아, 내가 그들의 목전에서 너로 말미암아 거룩해지면 이방인들이 나를 알게 하려 함이니라. 곡의 침입이 마지막 해 또는 며칠에 일어날 것이라고 알려졌기 때문에 이 예언은 환난의 첫 부분에 성취될 수도 있습니다. 적그리스도가 중동의 딜레마에 대한 해결책을 갖고 이스라엘과 7년 평화협정을 맺을 것이기 때문이다. 환난 기간 동안 유대인들은 성전을 재건하고 그들의 땅에서 안전하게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이때 침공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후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이 받은 마른 뼈, 골짜기의 환상을 통해 이스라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이방 땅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을 잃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다시 한 나라로 살게 될 것이라고 보증하셨습니다. 이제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분이 가지고 계신 놀라운 희망과 미래를 계속해서 전하셨습니다. 에스겔 37장 1에서 11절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시고 여호와의 신으로 나를 데리고 골짜기 가운데 두시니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그들 주위로 지나가시니 그 넓은 골짜기에 뼈가 많고 심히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하시니라. 그러자 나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오 주 하느님, 당신도 알고 계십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뼈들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영을 주어 너희가 살게 하리라. 내가 살을 너희 위에 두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영을 넣어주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예, 내가 명대로 대언하였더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홀연히 삐걱거리는 소리가 나며 뼈들이 서로 연결되어 뼈와 뼈가 이어지니 내가 보니 힘줄과 살이 그 위에 붙어 있더라. 피부가 위에서 그들을 덮었지만 그 안에도 영이 없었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영을 향하여 대언하라. 너는 영을 향하여 대언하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아 내 바람에서 와서 이 죽은 자에게 호흡하여 살아나게 하라. 예, 내가 그의 명대로 대언하였더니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에 그들이 살아서 서서 일어서니 심히 큰 군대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 뼈들이 말랐고 우리 소망이 없어졌고 우리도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하나님의 의도 38장은 우리에게 곡과 마곡을 소개합니다. 곡이라는 이름은 마곡 땅의 지도자를 가리킨다. 우리는 이러한 사건들이 마지막 날에 일어날 것이라고 만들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침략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북쪽에서 올 것입니다. 에스겔 39장 2절 내가 너를 돌이키고 인도하며 너를 먼 북에서부터 인도하여 이스라엘 산을 치게 하리니 에스겔 38장 4대 6절에 내가 너를 돌이켜 네 턱에 갈고리를 꿰고 너와 네 모든 군대 곧 말과 마병을 취하리라. 그들은 다 화려한 옷을 입은 큰 무리요 방패와 방패를 가진 큰 무리니라고 했습니다. 칼을 휘두르는 페르시아와 에디오피아와 리비아가 그들과 함께 있고 그들은 모두 방패와 투구를 가지고 있으며 고멜과 그의 모든 군대는 먼 북쪽에서 왔으며 그의 모든 군대도 당신과 함께 있습니다. 곡은 이 침공에서 혼자 행동하지 않고 여러 국가들의 연합의 도움을 받을 것입니다. 많은 성경 교사들은 고멜이 독일을 가리키는 반면 토가르마는 투르키예를 가리키는 것으로 믿습니다. 이 연합의 관점에서 볼 때 이들 국가는 자신들이 책임이 있다고 믿을 것입니다. 하나님에 따르면 연합군의 공격은 이스라엘을 약탈하고 파괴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것은 최근의 개념이 아닙니다. 지금도 중동 국가들은 공개적으로 이스라엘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우호적인 나라는 그 나라들에게 반역자로 간주됩니다. 에스겔 38장 19에서 23절. 내가 투기와 맹렬한 노로 말하였노니 그날에 큰 지진이 이스라엘 땅에 나서 바다의 고기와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지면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내 앞에서 떨 것이며 산들이 무너지며 가파른 곳이 무너지리라. 모든 성벽이 땅에 무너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각 사람의 칼이 그 형제를 칠 것이요 내가 전염병과 피로 그에게 비를 내리리라. 그의 군대와 그와 함께 있는 많은 백성에게 큰 비와 큰 우박덩이와 불과 유황이 임하리니 그러므로 내가 내 자신을 크게 하고 거룩하게 하여 많은 나라의 눈에 알려지리라. 그분은 세계 나라들이 그분이 누구인지 알아보도록 이 침략을 허용하실 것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가 개입하여 그의 의를 나타내실 때 여호와께서는 이 침략에 대한 그의 진노를 표현하신다. 19절에 나오는 문구는 지진이나 핵폭탄을 연상시킵니다. 20절에서 우리는 재난의 결과를 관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침략자들을 상대로 자연재해, 혼란, 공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그가 곡과 그의 연합을 끝내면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권능을 갖고 계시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곡의 멸망, 에스겔 39장 1에서 6절. 인자야, 너는 곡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로스왕 메섹 곡아 내가 너를 대적하여 내가 너를 돌이키고 인도하며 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고 이스라엘 산을 치게 하리라. 그때에 내가 네 왼손에서 활을 떨어뜨리고 화살을 쏘게 하리라. 이스라엘과 너와 네 모든 군대와 너와 함께한 백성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리라. 내가 너를 각종 맹금과 들짐승의 먹이로 삼아 삼키게 하리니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말하였노라. 내가 마곡과 해변 섬들에 안전히 거주하는 자들에게 불을 보내리니 그리하면 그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39장 곡과 그의 땅인 마곡을 중심으로 한 국가들의 동맹. 주님은 곡에 대한 반대를 강조하면서 시작하여 연합의 완전한 전멸을 보여주셨습니다. 곡의 군대에 속한 자들은 패배할 것이며 그들의 무기는 여호와께 무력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침략하는 군대가 멸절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마곡 땅 곡의 중심부에 불을 보내실 것입니다. 그것은 또한 파괴될 것이다. 에스겔 39장 7절부터 15절 이와 같이 내가 내 거룩한 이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에 알게 하여 다시는 내 거룩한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 곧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인 줄을 열방이 알리라. 이는 반드시 이르고 이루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성읍들에 거하는 자들이 나가서 그들의 무기와 방패를 불사르라. 그들의 갑옷과 활과 화살과 창과 칼을 가지고 7년 동안 불을 피울 것이요 그들은 들에서 나무를 취하지 아니하며 숲에서 나무를 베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그들을 약탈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곡을 매장할 곳을 이스라엘 땅에서 받아 동쪽으로 지나는 자들의 골짜기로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그네들을 막으리니 그들이 곡과 그의 모든 무리를 거기 장사할 것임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7달 동안 그들을 장사하여 그 땅을 정결케 하리라. 내가 영광을 받는 날에 땅의 모든 백성이 장사되어 그 이름을 얻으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은 수색대의 도움을 받아 정규 고용인들을 배정하여 그 땅을 두루 다니며 그 땅에 남아있는 시체를 묻어 땅을 정화하게 할 것입니다.
7개월이 지나면 그들은 수색을 실시할 것이다. 수색대가 그 땅을 두루 다니며 사람의 뼈를 보면 그 옆에 표지판을 세워 장사하는 사람들이 그것을 하몬곡 골짜기에 묻을 때까지 하라. 이스라엘은 무기 덕분에 향후 7년 동안 충분한 연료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죽은 자를 장사하는 데는 7달이 걸릴 것이다. 특별팀은 남은 시신을 찾아 매장하는 임무를 맡게 됩니다. 에스겔 39장 16에서 18절 그 성읍의 이름은 하모나라 그들이 그 땅을 정결케 하리라. 승리의 축제. 인자야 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모든 새와 들짐승에게 말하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나의 제사를 위하여 사방에서 모이라. 이는 이스라엘 산 위에서 큰 제사라. 너희가 살을 먹고 피를 마실 것이니라. 너희는 권세 있는 자의 고기를 먹으며 땅의 방백들의 피 곧 숫양과 어린 양과 염소와 황소 곧 바산의 살찐 짐승들의 피를 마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계시록에 기록된 것과 비슷한 예언을 하셨느니라. 19장 17절과 18절. 계시록이 아마겟돈 전쟁을 언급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이 별개의 사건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 8절과 9절에 나오는 곡과 마곡이 땅 사방에서 군대를 모으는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겔에서는 군대가 북쪽에서 집결합니다. 계시록의 곡과 마곡은 천년왕국 이후에 나타난다. 에스겔서는 천년왕국 이전이다. 그들은 비슷한 설명이 있는 장면을 분리하세요. 요한계시록 19장 17에서 18절 또 내가 보니 한 천사가 해안에 서서 공중에 나는 모든 새를 향하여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와서 큰 이의 잔치를 위하여 모이라 하더라. 하나님이여 주께서 왕들의 살과 지도자들의 살과 용사의 살과 말과 그 탄 자들의 살과 자유인과 종의 살을 무론 대수하고 다 드시리이다. 요한계시록 20장 8, 9절 그들이 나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 모래 같으리라. 땅에서 널리 퍼져 사랑하시는 성에 있는 성도들의 진을 두르심에 하늘로서 하나님께로부터 불이 내려 저희를 살랐느니라. 에스겔 39장 19에서 29절 내가 너희를 위한 제사에서 너희는 배불리도록 기름을 먹고 취하기까지 피를 마시라. 내 상에서 말과 마병과 사람으로 배부르리라. 이스라엘이 모든 군사와 함께 그 땅에 돌아오면 내가 열방 중에 내 영광을 두리니 열방이 내가 행한 심판과 내가 그들에게 베푼 내 손을 볼 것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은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게 될 것이며 그 날부터 이방인들은 이스라엘 족속이 자기들의 죄악 때문에 사로잡혀 갔으니 이는 그들이 나에게 성실하지 않았기 때문임을 알게 될 것이다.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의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은 그 부정함을 인하여 다 칼에 엎드러졌음이라. 내가 그들의 범죄한 대로 그들에게 갚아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가리웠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내가 야곱의 포로들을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을 긍휼히 여기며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리라.
그들이 그 부끄러움을 짊어지고 나에게 범죄하여 모든 죄를 지은 후에 그들이 자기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고 그들을 두렵게 하는 자가 없었을 때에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서 돌아오게 하며 그 땅에서 모아 그러면 그들은 내가 그들을 여러 나라 가운데 사로잡아 갔으나 한 사람도 포로로 삼지 않고 고토로 돌아오게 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다시는 그들에게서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족속에게 내 신을 부어 주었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위하여 반드시 행하실 일을 다시 한번 선언하시고 계시하셨습니다. 성경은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아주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사실 성령은 사도 바울을 통해 이스라엘의 과거, 현재, 운명을 계시해 줍니다. 에스겔 38장과 39장의 침략은 이스라엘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십자가에 못 박은 후 마지막 때에 이스라엘 나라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에 대한 예언과 연결됩니다. 하나님의 예언의 시계가 똑딱거리는 것을 멈췄습니다. 로마서 9장 11절 자녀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선이나 악을 행하지도 아니하였으니 이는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심이니라. 로마서 11장 25절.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이 비밀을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두려워하노니 이방인의 수가 차기까지 이스라엘의 완악함이 부분적으로 이루어졌느니라 하네. 에스겔 39장 29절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서 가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게 부어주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는 이미 성경에서 말하는 이방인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이스라엘의 시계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이스라엘 나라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에스겔서에 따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가족에게 성령을 부어 주실 것입니다. 스가랴는 이것을 은혜와 간구의 영으로 묘사합니다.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알아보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에 영적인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누가복음 21장 24절 저희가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민족 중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힘을 당하리라. 로마서 11장 26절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의 악을 제하시리라 함과 같으니라. 스가랴 12장 10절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민에게 은총과 간구의 심령을 부어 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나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리로다. 사람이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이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그를 위하여 통곡할 것이요. 스가랴 13장 1절 그날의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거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오늘날 이스라엘은 미래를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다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 기도하는 것을 기억합시다. 또한 로마서 10장 12절과 13절이 오늘날에도 유대인들에게 여전히 적용되므로 유대인 친구들에게 증거하는 것을 기억합시다.
시편 122장 6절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로마서 10장 12절과 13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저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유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